아, 이게 베텔기우스 노래가 참 좋거든? 아, 안타까워. 야, 이렇게 부르니까 진짜 안타까워. 이게 밤하늘이 싹 있고 별이 반짝이는 밤에 베텔기우스를 부르면서 딱 보여줬으면은 진짜 좋았을 텐데. 근데 이렇게 밝은 하늘에 여기서 베텔기우스를 부르고 있다 보니까는 맛이 안 나네? <laughs> 라이브라는 게 아까도 계속 말했지만 난 현장감이 중요하거든? 지금 이 베텔기우스는 우리가 유튜브에서 듣는 거하고 다름이 없어. 이렇게 그냥 유우리 베텔기우스 노래 딱 틀어갖고 듣는 거나 이거나 다름이 없어. 근데 얘는 지금 이 라이브 영상은 딱 하나야. 이 현장감하고 이때 나왔던 그 열기하고는 딱 이 영상 딱 하나야. 유튜브에서 내가 임팩트를 검색해서 딱 듣는 거하고 이거하고 다른 노래야 그냥. 그 정도로 라이브가 이렇게 다른 거란 말이지. 근데 베텔기우스 너무 똑같아. 거기다 현장도 안 맞아. 이게 최소한 돔이어갖고 주위가 어두웠으면은 스포트라이트 뜬싹 비춰주고 있었으면은 좀 뭔가 분위기가 있었을 텐데 너무 지금 밝아. 베텔기우스 별자리를 보는 건데 밤에 저 별을 보면서 너에게 사랑을 말하는 노래인데 지금 밤하늘에 별이 있는 게 아니라 구름이 있어. 하늘도 파래. 안타까워 진짜. 아, 이거는 라이브가 말아먹었네. 아씨.